안녕하세요. 강남탁송대리입니다. 오늘은 탁송 고객님 check point입니다. 탁송 예약하기 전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탁송업체의 서비스 품질과 안전성을 알아보세요. 홈페이지, 블로그, 유튜브 등 매체를 통해 정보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 콜센터에 꼼꼼하게 문의해보세요. 탁송기사님 보험 가입은 필수사항인데요. 탁송 업무 전 기사님 보험 가입이 완료되어 있어야겠죠. 탁송회사가 보험 서비스에 대해 어떤 운영 방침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세요. 강남탁송대리는 기사님 보험 100% 가입 후 업무 시작합니다. 운행에 소요되는 예상 시간을 미리 계산하세요. 특히 먼 거리 이동의 경우 충분히 여유 있게 시간을 고려하세요. 제주도탁송 같은 경우 선적시간과 비행기 시간 등 고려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찬찬하게 하나하나 체크해주세요. 회사 콜센터로 정확한 정보를 상담하세요. 인터넷에 질문하고 알아보는 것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시간, 비용, 책임, 조건 등 항상 콜센터에 바로 문의하세요. 탁송 예약 후 안내 문자가 온다면 예약이 잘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차량을 검수하세요. 차량의 현재 상태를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기록해 두세요. 운행 중 발생할 수 있는 경미한 사고나 사소한 분쟁을 방지하세요. 정확한 연락 정보를 제공하세요. 차량 운행 중에 탁송업체나 기사님과 원활한 소통을 해야 합니다. 차주 본인의 정확한 연락처를 제공하세요. 목적지에 고객이 다르면 그 부분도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세요. 차량에 고가의 액세서리가 있다면 미리 챙겨두세요. 개인 물품이나 가치 있는 물품은 챙겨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료가 얼마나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장거리 탁송이라면 연료를 미리 채워두면 좋습니다. 차량 탁송 중 기사님이 주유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톨게이트비는 요금에 포함되나 주유비는 고객님의 부담입니다. 사업자시라면 지출증빙을 콜센터에 미리 요청하세요. 탁송 예약할 때 차량의 출발지 및 도착지를 정확히 협의하세요. 출발지와 도착지 고객님의 정확한 주소와 정보를 제공하세요. 어땠나요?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탁송 대리운전 적립금은 다음 예약부터 바로 사용하세요. 한번 해보면 너무 편한 탁송입니다. 차량의 이동이 필요한 모든 순간 강남탁송대리가 탁송해드리겠습니다.